다음은 정면을 봐주시고요. 자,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면 되시고요. 좋아요. 아령을 집었다고 생각하시고 한 손은 아령을 집은 것처럼 이렇게. 자, 이때 팔꿈치가 너무 앞쪽으로 오지 않도록 팔꿈치가 어깨 위치까지 좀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반대쪽 손은 이렇게 펴주겠습니다. 자, 손등이 위를 향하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이 왼손이 운동을 할 건데 최대한 내려주시고요. 날갯죽지 모아준다라는 느낌. 쭉 펴면서 예, 귀 옆에 팔을 붙인다라는 느낌이 나도록 최대한 들어주시는 거예요. 다시 내렸다가 들어주시는데 이거를 스쿼트와 함께 할 거예요. 이제 스쿼트 하실 줄 아시죠? 뒤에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셔야 돼요. 예, 일어나시고 잘못된 동작은 무릎만 앞으로 구부리는 거예요. 무릎만 앞으로 한번 구부려 볼까요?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엉덩이를 반드시 좀 많이 빼주셔야 돼요. 자, 우리 연결 동작으로 해볼게요. 자, 팔꿈치 내리면서 앉고 피면서 일어나시면 돼요. 자, 열 번 합니다. 자, 준비되셨죠? 시작. 하나. 자, 호흡 같이 할게요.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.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. 팔꿈치 최대한 내리세요. 셋.